안녕하세요, 영토학자입니다. 오늘은 시간을 내 것으로 만드는 부자 되는 방법이라는 제목으로 영토확장 티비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에는 최저임금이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최저임금을 기준으로 해서 시간을 내 것으로 만드는 걸 어떻게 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재작년과 작년에 최저임금이 두 자릿수로 계속 인상이 되면서 현재 확정된 최저임금이 시급 팔천삼백오십 원, 월급 백칠십사만 오천백오십 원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백칠십사만 오천백오십 원인 이 월급을 시급 팔천삼백오십 원으로 한번 나눠보면 몇 시간이 나오냐? 이백구 시간이 나와요. 이백구 시간. 자, 그래서 자, 최저임금을 받는 사람들이 이백구 시간을 일해야지 한, 한, 한 달에, 한 달에 이백구 시간을 일해야지 백칠십사만 오천백오십 원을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이백구 시간을 그 날짜로 한번 따져보면 여러분들이 하루에 여덟 시간 정도 일한다고 봤을 때 한 달에 며칠을 일해야 되냐면 이십육 일을 일해야 받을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자, 이백구 시간을 일하고 이십육 일을 일해야 받을 수 있는 백칠십사만 오천백오십 원은 여러분들이 여러분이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받은, 받는 그런 월급이 아니라 어떤 직장에 고용돼서 그 고용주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일을 해서 받는 월급이에요. 이 시간 동안. 그래서 남을 위해 이백구 시간을 일하고 또는 이십육 일, 하루 여덟 시간 기준 이십육 일을 일해야 여러분들이 받을 수 있는, 얻을 수 있는 소득이다. 월급이다. 이렇게 정의를 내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남을 위해 일하는 시간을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는 자유시간으로 만들 수가 있을까요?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본을 투입해서, 자본을 투입해서 일하는 시간을 사들이면 됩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인지 자, 세 가지 방법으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자본을 은행에 투입해서 시급 팔천삼백오십 원, 월급 백칠십사만 오천백오십 원을 만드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은행에 자본을 투입해서 자, 월급 백칠십사만 오천백오십 원만큼 이자를 받게 되면 나는 내가 굳이, 어, 다른 데 가서 일을 하지 않아도 그 이 돈을 벌 수 있게 되고 나는 그 시간 동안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걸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고 계신 그 표는 은행연합회에서 가져온 거고 지금 여러 은행들의 정기 예금금리가 나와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일일 기준으로. 그래서 이십사 개월 기준으로 한번 봤을 때 정기예금리가 자, 최저 일 점 일오에서 최고 이 점 이오 퍼센트가 나와요.
자, 그러면 자, 최고금리인 이 점 이오 퍼센트를 기준으로 자, 월급 백십사만 오천백오십 원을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정기예금금리가 이 점 이오 퍼센트일 때 시급 팔천삼백오십 원, 월급 백칠십사만 오천백오십 원을 만들려면 얼마의 자본을 투입해야 할까? 봤더니 자, X를 그 자본으로 놓고 곱하기 정기예금리 이 점 이오 퍼센트를 곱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점 이오 퍼센트가 지금 연이율이잖아요. 그러면 자, 이 월급은 한 달치의 그 소득이죠. 그럼 이거를 일 년치로 바꿔주면 연봉이 되겠죠. 그럼 연봉을 구하는 겁니다. 그럼 백칠십사만 오천백오십 원 곱하기 십일을 하면 일 년치 연봉이 나오겠죠. 자, 그러면 X 곱하기 이 점 이오 퍼센트는 백칠십사만 오천백오십 원 곱하기 십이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 자, X는 자, 이 백칠십사만 오천백오십 원 곱하기 십이 하면 이천구십사만 천팔백 원이 나옵니다. 자, 그럼 이 이 점 이오 퍼센트를 자, 이쪽으로 값을 넘겨주면 되겠죠. 그럼 넘겨줬더니 어떻게 돼요? 곱하기 백 나누기 이 점 이오가 됩니다. 자, 그래서 최종적으로 X 값은 얼마가 나오냐면 구억 삼천칠십사만 육천육백육십육 원이 나와요. 자, 그러면 구억 삼천칠십사만 육백육십육 원의 자본을, 자본을 칠십사만 육천육백육십육 원입니다. 이 자본을 은행에 투입하면 이 월급 백칠십사만 오천백오십 원을 받기 위해서 이백구 시간을 일해야 되고 이십육 일을 일해야 됩니다. 자, 누굴 위해서? 남을 위해서. 이렇게 남을 위해 이렇게 일하는 시간을 자, 사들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는 자유시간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다. 사용할 수가 있다. 자, 그러면 나는 이 거의 십억 가까이 되는 돈이 없다. 자, 그러면 나는 이 돈이 없기 때문에 계속 남을 위해 일을 하면서 자, 월급 백칠십사만 오천백오십 원만, 오십 원을 받는 그런 행위를 계속 해야 되냐. 자, 이렇게 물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 이 금액보다 더 낮은 금액으로, 낮은 자본으로 이 월급 백칠십사만 오천백오십 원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두 번째, 자본을 부동산에 투입해 시급 팔천삼백오십 원, 월급 백십사만 오천백오십 원을 만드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떤 부동산에 투입하냐? 임대 수익률이 육 퍼센트에 해당하는 육 퍼센트가 나오는 그런 부동산을 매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임대수익 육 퍼센트에 해당하는 부동산을 매입할 때 시급 팔천삼백오십 원, 월급 백칠십사만 오천백오십 원을 만들려면 얼마의 자본을 투입해야 할까? 이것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자본을 X로 놓고 곱하기 임대수익률 육 퍼센트를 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게 일 년치의 임대수익률이니까 이 일 년치 임대수익률이 자, 얼마가 나와야 돼요? 자, 월급 백칠십사만 오천백오십 원의 연봉이 나와야 돼요. 일 년치 연봉이. 그러면 백칠십사만 오천백오십 원 곱하기 십이를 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자, X는 어떻게 되냐? 자, 요 두 개를 해주면 이 값, 이 수식을 계산해주면 얼마가 나오냐면 이천구십사만 천팔백 원이 나와요. 그럼 이 육 퍼센트를 이쪽으로 넘겨주면 곱하기 백 나누기 육이 됩니다. 자, 그러면 최종적으로 자, X 값은 얼마가 나오냐면 삼억 사천구백삼만 원이 나옵니다. 자, 삼억 사천구백삼만 원의 자본을 임대수익률 육 퍼센트가 나오는 부동산에 자, 투입을 하면 자, 여러분들이 자, 월급 백칠십사만 오천백오십 원을 벌기 위해서 남을 위해 일하는 시간 이백구 시간 이십육 일 이런 시간들을 자, 사들여서 내 자유시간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나는 지금 삼억 오천도 없다. 또 이런 분들이 계실 거예요. 난 더 낮은 자본으로 이 월급 백칠십사만 오천백오십 원을 만들어서 내 자유시간을, 어, 그 남을 위해 일하는 시간을 사들이고 내 자유시간을 그걸로 활용하고 싶다. 이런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자, 세 번째 안이 또 있습니다. 세 번째 안이. 자, 세 번째는 뭐냐면, 자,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자본과 플러스 대출 레버리지를 일으켜서 부동산에 투입해 시급 팔천삼백오십 원, 월급 백칠십사만 오천백오십 원을 만드는 겁니다. 자, 똑같이 임대 수익률이 육 퍼센트가 나오는 부동산이 있다고 쳐볼게요. 그 부동산을 자, 매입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 매입할 때, 자, 두 번째는 여러분 자본을 다, 어, 가지고 가서 매입을 했지만, 이때는 여러분 자본을 다 가지고 가서 매입을 하는 게 아니라 은행 가서 대출을 받아서 대출 레버리지를 일으키는 거예요. 대출 레버리지를 몇 프로로 일으킨, 몇 프로를 일으킨다? 매매가의 칠십 퍼센트를, 칠십 퍼센트를 일으키는 겁니다. 그리고 이때 대출금리가 한 사 퍼센트라고 예, 그, 한번 예정을 해볼게요. 그래서 대출 레버리지 칠십 퍼센트를 일으킬 수 있다면 시급 팔천삼백오십 원, 월급 백칠십사만 오천백오십 원을 만들 때 얼마의 자본을 투입하면 될까? 이걸 한번 구해보면, 자, 일단 임대수익 육 퍼센트가 나오는 부동산을 한번 예시를 들어봐야 되겠죠. 예, 예시를 들어봤더니, 자, 매매가가 일억이고 월세가 천사십오만 원이 나와요. 임대수익률이 육 퍼센트가 나옵니다. 이게 이런 부동산이. 자, 매매가 일억에 사서 보증금 천만 원 회수해서 하면 내 돈 투입해서 사십오만 원 곱하기 십이 그죠? 투입한 자, 그, 내 돈으로 나눠주면 육 퍼센트가 나와요. 자, 이, 이 매매가 일억짜리 그 아파트를, 자, 부동산을, 부동산을 자, 대출 칠천만 원을 받, 받는 겁니다. 사 퍼센트의 이자로. 자, 그러면 자, 내 돈 얼마의 자본이 투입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자, 천에 사십오만 원, 월세가 사십오만 원 나오니까 사십오 곱하기 일 년치 월세니까 일 년치 월세를 구해보는 겁니다. 사십오 곱하기 십이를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일 년치 대출 이자가 얼마가 나가죠? 칠천만 원 곱하기 사 퍼센트가 나가죠. 그럼 칠천만 원 곱하기 사 퍼센트를 빼줘요. 빼줍니다. 그럼 이게 오백사십만 원이 나오고 이백, 이백팔십만 원이 나와요. 그럼 내가 순수익이 얼마가 들어온다? 이백육십만 원 이렇게 들어오게 됩니다. 그럼 내가 투입되는 자본은 얼마가 되냐? 자, 부동산의 매매가가 일억이니까 일억을 놓고 그 다음에 세입자가 보증금 천만 원을 저한테 맡기죠? 이 년 동안. 그럼 천만 원을 회수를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은행에서 대출을 칠천만 원 받죠? 그럼 칠천만 원을 회수하게 돼요. 그럼 일억에서 천만 원 더하기 칠천만 원을 빼주면 자, 내 돈이 얼마가 들어간다? 이천만 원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이백육십 나누기 이천 하면 자, 이, 이 경우에 그 임대 수익률이 몇 프로가 나와요? 영 점 일삼, 십삼 퍼센트가 나옵니다. 그래서 대출 레버리지 칠십 퍼센트를 일으켰을 때, 대출금리 사 퍼센트를 기준해서 칠십 퍼센트 일으켰을 때, 자, 임대 수익률이 자, 몇 프로가 나온다? 십삼 퍼센트가 나옵니다. 그럼 십삼 퍼센트의 임대 수익이 나오니까, 자, 이 십삼 퍼센트의 임대 수익이 나올 때 내가 얼마의 자본을 투입했을 때, 자, 월급 백칠십사만 오천백오십 원을 만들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그 자본을 X라고 놓고, 자, 곱하기 십삼 퍼센트를 하는 거야. 자, 그러면 내가 백칠십사만 오천백오십 원을 월급으로 받으니까, 자, 일 년치 연봉으로 한번 계산해보면 곱하기 십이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백칠십사만 오천백오십 원 곱하기 십이를 하면 이천구십사만 천팔백 원이 나와요. 그리고 여기 십삼 퍼센트를 자, 이쪽으로 넘겨주면 곱하기 백 나누기 십삼을 해주는 거죠. 그럼 X는 얼마가 나온다? 일억 육천백, 백만, 일억 육천백만, 백구만이죠. 일억 육천백구만 칠백육십구 원이 나옵니다. 그럼 일억 육천백구만 칠백육십구 원을 투입을 하면 내가 시급 팔천삼백오십 원, 월급 백십사만 오천백오십 원을 임대 수익으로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거를 전체적으로 요약하면 일억 육천백구만 칠백육십구 원의 자본을 임대 수익률 육 퍼센트가 나오는 부동산에 투입을 하면 자, 이백구 시간 이십육 일, 하루 여덟 시간 기준 이십육 일 남을 위해 일하는 시간을 내가 사들여서 내 자유시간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금액이 확 줄어들었죠. 대출 레버리지를 일으키니까.
자, 자, 그래서 이제 이 세 가지를 최종적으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드리면, 정리를 해드리면, 일단 이 세 가지 중에서 자, 첫 번째 게 자, 리스크가 가장 작긴 해요. 은행에 투입하면 자, 바로 내가 돈을 찾으러 갈 때 돈을 찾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환금성이 높습니다. 그만큼 리스크가 많이 작죠. 대신 이제 물가가 많이 올라오고 인플레이션이 크게 발생됐을 때 화폐 가치가, 그러면서 화폐 가치가 많이 떨어졌을 때는 그만한 또 리스크가 또 있습니다. 이것도. 하지만 당장은, 당장은 가장 적은 리스크를 가지고 있는 게 은행에 투입했을 때요. 그 리스크가 적으니까 다행히 어, 당연히 어떻게 돼요? 자, 투입되는 자본량이 많아지는 겁니다. 이 최저임금을 만들 때. 자, 그러면 두 번째는 어떤 리스크가 있을까요? 자, 부동산에 투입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 부동산 가격이 하락할 수 있는 그런 리스크가 있고, 자, 월세를 놓는 거기 때문에 세입자가 월세를 밀릴 수도 있고, 두 번째, 그 세가 잘 안 나가서 공실도 발생할 수가 있다. 자, 이런 리스크들이 있어요. 근데 또 이게 장점이 또 뭐가 있냐면, 이 지금은 월세를 받는 수익을 보고 있지만 이게 향후 시간이 지날수록 또 시세 차익을 볼 수도 있어요. 아까는 집값이 떨어질 수도 있지만 반대로 집값이 올라서 시세 차익을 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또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찌됐건 현재 시점에서 봤을 때는 자, 은행에 투입하는 것보다는 이 부동산에 투입하는 게 리스크가 좀 더 크죠. 크니까 어떻게 돼요? 리스크가 큰, 클수록 자, 자본 투입량이 줄어들게 돼요. 줄어들게 됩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는, 세 번째는 또 어떤 리스크가 있을까요? 자, 세 번째는 자, 두 번째와 똑같은 리스크가 있습니다. 월세가, 세입자가 밀릴 수가 있고, 또 공실이 생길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부동산 가격이 또 하락할 수가 있고, 반면에 부동산이 올라서 또 시세 차익을 볼 수가 있는 경우도 있고, 거기다가 세 번째는 또 어떤 리스크가 하나 더 추가가 되냐면, 자, 대출 레버리지를 일으켰기 때문에 이 대출 금리가 올라갈 수가 있다. 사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올라가면 자, 그만큼 자, 뭐가, 뭐가 줄어든다? 자, 임대 수익이 줄어들게 된다. 월세를 받아서 대출 이자를 갚아야 되니까 그만큼 임대 수익이 줄어들게 돼요. 그래서 이거는 리스크가 하나 더 추가가 되는 거죠. 그래서 리스크가 한번, 리스크 하나가 더 추가돼서 리스크가 커지니까 자, 자본의 투입량은 더 줄어들게 됩니다. 일억 육천으로.
자, 그래서 자, 정리를 한번 해드리면, 자, 리스크가 작으면 그만큼 남을 위해 일하는 시간을 사들이는데 투입되는 자본이 많아지게 되고, 리스크가 크면 클수록 그만큼 남을 위해 일하는 시간을 사들이는데 투입되는 자본이 줄어들게 된다. 자, 그래서 큰 리스크를 잘 관리할 수 있다면 후자의 선택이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는 자유시간을 가는데 빨리 가는 지름길이에요. 왜냐하면 투입되는 자본량이 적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지름길을 가고 싶다면 세 번째 방식을 잘 활용해라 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어요. 물론 일억 육천만 원을 단기간에 모으는 건 힘들어요. 이제 막 회사에 들어가서 신입사원이 된 상황에서 일억 육천만 원을 단기간에 모은다? 그건 굉장히 힘든 거예요. 뭐 어떻게 해야 되냐? 일. 여러분 일을 계속 할 거 아니에요? 회사 들어가서 일을 계속 하겠죠. 그 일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그 지금 최저임금을 기준으로 했으니까 최저임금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월급 백칠십사만 오천백오십 원을 계속 받을 거 아니에요? 그럼 백칠십사만 오천백오십 원을 계속 받았을 때 그 월급의 일부를 떼서 은행에 저축을 해가지고 자, 자본금 이천만 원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천만 원이 만들었을 때 자, 지속적으로 몇 프로? 십삼 퍼센트 임대수익이 나오는 부동산을 찾아 꾸준히 매입을 하는 겁니다. 바로 이 세 번째 방식을 활용하는 거죠. 대출 레버리지, 레버리지를 일으키는 방식. 자, 그럼 이거를 제가 그림으로 한번 설명을 드려보면, 그림을 한번 설명을 드려보면, 여러분들이 회사에서 열심히 일을 합니다. 그래서 월급 백칠십사만 오천백오십 원, 연봉으로 따지면 한 이천만 원 이상을 받게 돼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월급 백칠십사만 오천백오십 원을 받게 되면 여기서 약 칠십 퍼센트인 백이십만 원을 자, 무조건 은행에 저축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 가, 가지고 한번 살아보는 거예요. 물론 어렵겠죠. 한 오십여만 원 가지고 생활을 해야 되는데 물론 굉장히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백이십만 원을 꾸준히 은행에 저축하는 겁니다. 자, 그럼 백이십만 원 은행에 꾸준히 저축하게 되면 이게 십칠 개월 정도 되면 이천만 원 이상의 자본이 만들어져요. 그러면 자, 어떤 분들은 이 부동산에 그 투자하는 거를 꺼려해가지고 또 대출 받는 걸 꺼려해가지고 투자를 안 하게 되고, 그럼 이, 이거를 계속 은행에 저축만 하시는 분 계세요. 백이십만 원 계속 이천만 원이 넘어도 삼천만 원이 넘어도 사천만 원이 넘어도 계속 저축만 하는 분이 계세요. 자, 그런 분들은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은행에, 은행의 그 예금이자를 통해서 지금 최저임금을 만들려면 굉장히 많은 자본금이 투입이 되잖아요. 그래서 엄청 오랜 시간이 걸려요.
여러분들의 자유시간을 얻으려면 엄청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이 방법이 훨씬 더 좋아요. 그래서 십칠 개월 정도 되면 이천만 원 이상의 자본이 만들어져요. 그 자본을 가지고 이천만 원을 은행에서 찾아요. 그래서 뭘 산다? 자, 세 번째 말씀드린 그 부동산을 매입을 하는 겁니다. 임대 수익률이 십삼 퍼센트가 나오는 대출 레버리지를 활용해서. 그래서 매매가 일억, 월세 천사십오, 대출 칠, 칠천만 원 받아서 사 퍼센트 대출 이자가 나오는 이 아파트, 이 부동산을, 아파트를, 뭐 아파트면 아파트일 수도 있겠죠. 이 부동산을 자, 사들이는 거예요. 임대료율 십삼 퍼센트가 나오는 이 부동산을. 그럼 이 부동산은 이제 하나를 샀을 거 아니야. 그리고 또 다시 어떻게 해요? 또 십칠 개월 계속 또 이천만 원 모으는 거예요. 그럼 십칠 개월 후에 또 이천만 원이 또 생기겠죠, 은행에. 그럼 이천만 원을 또 다시 이런 아파트, 이런 부동산을 임대료 십삼 퍼센트 나온 부동산을 또 찾아서 또 매입을 하는 겁니다. 또 매입을 해요. 자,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임대 수익률이 십삼 퍼센트일 때, 자, 일억 육천만 원 정도를 투입해야 최저임금 백칠십사만 오천백오십 원을 만들 수가 있잖아요. 만들 수가 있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 이천만 원이 될 때 이, 이 부동산을 계속 꾸준히, 꾸준히 매입하면 몇 채를 매입했을 때 이 백칠십사만 오천백오십 원을 만들 수가 있을까요? 자, 일억 육천만 원이 투입되는 거니까, 투입되면 만들 수가 있으니까, 자, 이천만 원이 투입됐을 때 여덟 채를, 이건 이십팔에 십육이잖아요. 여덟 채를 만들게 되면, 자, 이런 부동산을 여덟 채를 만들게 되면 여러분들은 최저임금, 최저임금의 월급 백칠십사만 오천백오십 원을 임대 수입으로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과정을 안 한 사람들은 여전히 여러, 회사에서 열심히 일하면서 시계를 보면서 이제 언제 퇴근할까 이걸 보면서 계속 일을 하겠죠. 그리고 계속 은행에 저축을 함-, 저축을 합니다. 하지만 이 사람은 자, 이런 시스템을 만들어서 계속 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덟 채까지 계속 꾸준히 만드는 겁니다. 자, 그러게 되면 어떻게 돼요? 이 회사에서 받는 월급 이상을 자, 월세수로 만들었기 때문에 굳이 이 사람이 이 회사를 자, 내가 다니고 싶지 않을 때는 안 다녀도 돼요. 그럼 나오게 되죠. 그럼 나와서 자, 뭘 할 수 있다? 자, 그동안 이 그 최저임금 월급 기준 백칠십사만 오천백오십 원이 자, 몇 시간에 그 몇 시간을 들여서 만드는 거죠? 다시 한번 보면 앞쪽으로 넘어가서 자, 이 사람은 자, 이백구 시간을 사들인 거예요. 그리고 한 달에 이십육 일을 사들인 겁니다.
자, 그럼 이 사람은 이제 이백구 시간의 여유가 생기는 거예요. 이십육 일의 여유가 생긴 거예요. 한 달에. 그 시간 동안 이 사람은 남들이 일하고 있을 때 여행 가고 싶을 때 여행 가고, 내가 취미생활 하고 싶을 때 취미생활하고, 본인이 하고 싶은 것을 하면서 살 수가 있는 겁니다. 제가 지금 최저임금을 기준으로 해서 얘기를 해드렸지만, 이걸 예를 들어서 내가 한 달에 생활비 기준으로 만들었을 때, 내가 한 달에 생활비가 나는 이제 뭐 예를 들면 혼자 사니까 삼백만 원이면 충분히 난 생활을 한다. 그럼 이 삼백만 원을 자 이런 식으로 만드는 겁니다. 이 시스템. 아시겠죠? 그러면 내가 삼백만 원을 내가 일하지 않아도 들어오는 그런 시스템 만들면 나는, 그죠? 그만큼의 시간을 사들여서 여러분이 하고 싶은 일을 마음대로 할 수가 있다. 그래서 부동산을 요즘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시세 차익만 여러분들이 막 생각을 많이 하시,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부동산에는 시세 차익의 그 수익만 있는 게 아니라 임대 수익이 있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두셔야 돼요. 월세를 받을 수 있다는 거를. 그래서 월, 원래는 여러분들이 그 여러분들의 그 자유 시간을 좀 얻으려면 임대 수익을 만들어 놓고, 시세 차익은 나중에 내가 임대 수익을 보는 동안 자, 집값이 올라서 차익이 생길 수도 있겠구나. 챙기면 thank you다. 이렇게 덤이라고 생각하고 어, 부동산 투자를 접근하시면 훨씬 더 부동산 투자하는데, 예를 들면 막 집이 안 팔려서 집값이 안 올라서 이렇게 쫄리지도 않고 어, 계속 꾸준히 관리하면서 가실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자, 시스템을 만들어 놓으면 남을 위해 일하는 시간은 줄어들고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는 자유시간이 늘어나게 된다. 이렇게 어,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알려드린 내용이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좋은 정보 여러분들과 공유할 거니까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